저희가 이제 그 의뢰를 받으면 <clears throat> ivysports로서 출점할 수 있는 상권을 크게 네 등급으로 나눕니다.
저 네.
S급, A급, B급, C급 이렇게 나누는데 여기는 지금 A급이거든요. A급이면 저희는 무조건 출점 검토 가능한 걸로 이제 검토를 하는데,
다른 거 조건을 다 충족하더라도 일단 아이들과 안전과 직결되는 문제에서 좀 에러가 있으면은 그거는 조금 지금 상황처럼 고려를 좀 할 필요가 있겠네요.
네. 네. 그리고 뭐 아이들의 안전까지 확보가 된다고 하더라도 이제 결국에는 위탁 운영을 함으로써의 어떤 애로사항이 보이면 당연히 그거는 논의를 해야 되고, 그 부분이 충분히 뭐 인력으로나 컨텐츠로나 커버할 수 있는 부분이라면 모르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저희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서로가 다시 재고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.
예. 그래도 큰 결정을 하셨네요. 고생하셨습니다.
뭐 다른 좋은 기회비용은 많을 거니까요. 다 잡을 수가 없어요.
그렇죠.
어떻게 다 잡습니까?